3장 큰 숫자 3, 작은 숫자 5, 3장 5절 그리고 9절 10절입니다. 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 줄거 너는 구하라. 9절 시작. 죄송합니다. 9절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10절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시작. 솔로몬의 기도. 목사님이 기도라고 붙여놓은 것은 솔로몬이 실제로 기도했다라기보다는 꿈에서 하나님과 했던 대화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하나님께 어떤 것을 구하는 것 자체가 기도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목사님이 솔로몬의 기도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잘 때 꿈 꿔요? 나 어젯밤에 꿈 꿨다. 현장에 지금 아무도 없고 온라인에는 어젯밤에 꿈 꿨다. 지윤이 꿈 꿨고 유나 꿈 꿨고 희원이도 꿈 꿨고. 오케이, 그럼 손 내리고. 어제는 내가 꿈을 꿨는지 안 꿨는지 기억도 안 나지만 지난주에 자면서 일주일 동안 한 번 정도 내 꿈 꿨다. 현장에도 많고, 많네. 온라인에도 그래, 지원이도 꿈 꿨고. 오케이, 손 내리고. 자, 목사님도요 어릴 때는 진짜 많이 꾼 것 같은데 점점 크면서 잘 안 꾸다가 최근에 꿈을 꿨는데 이 현실이랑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생생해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이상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이제 밤에 잘 때 우리가 꿈을 꾸기도 하는데 성경에 보면요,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시는 장면들이 나와요. 오늘 보면은 요 왕이 누구냐면 다윗의 다음 왕이 누구라 그랬죠? 솔로몬 왕. 이 왕은 솔로몬 왕이에요. 지금 이 솔로몬 왕이 왕 되고 얼마 안 됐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또 감사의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이제 어느 날 자고 있는데 갑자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누가 나타나셨다고? 하나님이 나타나셨어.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 왕아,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면 좋겠니? 하고 이제 물어보신 거죠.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들한테 갑자기 꿈에 나타나가지고 누구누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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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을 줄꼬 했어. 여러분 뭐 달라 할 거예요? 하진이 순대? <laughs> 그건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도 되잖아요. 안 사주나 엄마 아빠가? 호텔? 호텔에서 나 한밤 자고 싶다. 오케이. 장난감, 어떤 장난감? 레고. 유나는 뭐라고? 롯데타워 달라 그럴 거라고? 야, 오케이. 유나는 뭐 달란다고?
코로나 없애게 해주세요. 돈.
아, 돈 달라고. 오케이. 여러분 다양한 대답이 나오는데 순대는 생각도 못했다. 아무튼 순대, 또 호텔, 뭐 호캉스죠. 롯데타워 자체를 달라 <laughs> 뭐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여러분 만약에 왕이야. 왕이 됐어요. 그 왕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뭘까? 믿음? 지혜? 확실해요? 지혜가 있으면 나라가 잘 돼? 믿음이 있으면 나라가 잘 되나? 한번 봅시다. 자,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지혜를 달라고 했는데, 왜 지혜를 달라고 했냐면 솔로몬 왕이요, 왕으로서 이제 이 백성, 지금은 법원에서 다 해결해 주지만 이때 당시에는 법원이 없었어요. 이 왕이 다 해결해 줘야 돼. 근데 여러분 지금처럼 과학이 많이 발달해 가지고 막 과학 기술로 증거를 찾아내고 막 지문을 확인해 가지고 누군지 조회하고 뭐 DNA가 어떻고 머리카락을 통해서 누구를 찾는, 이거 할 수 있었을까요 옛날에? 그런 방법이 잘 안 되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의 진술, 그 말하는 거죠. 내가 이랬어요, 제가 저랬어요 하는 그 말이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두세 명의 증인이 없으면 그거 함부로 범죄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증인이 굉장히 중요하죠. 직접 본 거. 근데 이제 이 사람도 얘기하고 이 사람도 얘기하면 누가 맞는지 어떻게 알아? 그렇죠? 제가요 뭐 했어요? 안 해요? 아니에요? 어떻게 알아요? 목사님이 어저께인가 그저께 이제 어떤 쇼핑몰 후기를 봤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키가 190에, 190이 키 커요 안 커요? 엄청 커. 190에 몸무게가 90kg. 그러면 키도 크고 몸무게 어느 정도 있고 아주 건장한, 골리앗까지는 아니겠지만 튼튼한 사람이죠. 그 사람이 옷 사이즈를 X-large, 여러분 X-large 알아요? 모르죠. X-large라는 옷 그 사이즈 표예요. 여러분들은 아동복이니까 뭐 숫자로 아니면은 뭐 S, M 하겠지만 S, M, L, 그 다음 L보다 더 큰 게 XL, X-large거든요. 그 옷이 적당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후기에. 아까 키 몇 센치?
190, 몸무게 90kg가 엑스라지 입었더니 옷이 어떻다? 적당히 맞아요. 근데 두 번째 후기가 키 173, 목사님하고 비슷해. 몸무게 56인가 8인가? 엄청 말랐어. 남자가 목사님 키에 50몇 킬로면 굉장히 마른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옷을 무슨 사이즈 샀냐? 엑스라지. 그리고 평가를 적당함. 여러분, 키 190에 몸무게 90kg 나가는 사람이 엑스라지 옷을 입고 적당하대요. 근데 또 다른 사람은 목사님하고 키가 똑같아. 173 산데 몸무게가 50 몇이야. 목사님보다 엄청 날씬해. 근데 엑스라지를 사서 입고는 적당하대요. 그럼 둘 중에 누가 맞을까? 물론 뭐 각자의 핏이 다르겠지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하고 있다. 어떻게 적당할 수 있냐 둘 다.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도 얘기하고 저 사람도 얘기하면 아, 맞는 것 같아. 막 거짓말할 때 막 눈이 막 떨리고 막 다리가 덜덜 떨리고 이런 사람은 거짓말할 때 티가 나기 때문에 괜찮겠지만 얼굴에 딱 철판 깔고 거짓말 작정하고 하는 거예요. 그럼 알 수 있다 없다? 알기 어렵다. 둘 다 얘기하는데 누가 진실을 얘기하는지 누가 거짓을 얘기하는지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이 왕이 진실을 얘기해 주는 사람 손을 들어주고 거짓말하는 사람을 안 돼 하고 혼내줘야 나라가 바로 서겠죠. 거짓말하는 사람을 괜찮다 해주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나쁘다 해버리면 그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에게는요, 제대로 들을 수 있는 이 마음이 중요한 거죠. 저 사람이 진짜 진실을 얘기하고 있나? 저 사람이 혹시 거짓말인데 진짜처럼 얘기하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 내가 재판할 때 억울한 사람 없게 해주세요. 진짜 죄 지은 사람이 벌받고 죄 안 지은 사람은 벌받지 않는 그러한 나라의 건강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 솔로몬이 무엇이 필요했다? 지혜가 필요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꿈에서 무엇을 줄까? 하나님께서 얘기하실 때 솔로몬 왕이 하나님, 저 지혜를 주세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에 살아가는 이 백성들이 억울한 사람 없이 죄 지은 사람은 벌 줄 수 있고 죄 안 지은 사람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왕에게 있다면 그 왕은 좋은 왕일까 안 좋은 왕일까?
어? 백성들이 잘 살아가게끔 거짓말 없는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왕의 마음이 좋은 마음일까, 안 좋은 마음일까? 좋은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기적이고 또 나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사실은 누군가를 위한 마음, 나보다 남을 더 좋게 여기는 마음, 환경을 생각하고 또 이웃을 생각하고 또 나보다 또 전체를, 공동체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마음이에요. 솔로몬이 이제 그런 마음을 얘기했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 따라서 합시다. 나는 정말 정말 기뻐, 기뻐. 솔로몬이 왕으로서 저 진짜 전 세계를 다 다스릴 수 있는 왕 중에 왕이 되게 해주세요. 저 이왕 왕 된 거 건강하고 오래오래 왕 할랍니다. 건강하고 튼튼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왕이 됐는데 돈 없으면 그게 무슨 왕입니까? 창고에 금은보화가 넘치도록 해주세요. 여러 가지 것들을 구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솔로몬 왕이 그런 거 말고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재판할 때 억울한 사람 없도록 해주세요 하는 지혜를 구하니까 하나님 마음이 정말 정말 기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 솔로몬아, 이것도 줄게. 너가 지혜를 구했지? 이건 안 구했지? 다 줄게. 좋은 마음, 지혜도 주고 왕권, 왕으로서 정말 정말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나라도 강력하게 해주고 금은보화도 많이 해줘서 너의 나라가 정말 정말 커다랗고 또 중요한 나라가 되게 해줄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셨어요. 그래서 실제로요, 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다음에 솔로몬 왕이 재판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엄마는 두 명인데 아기는 한 명이야. 이 얘기 알아요? <laughs> 얼마나 유명한 이야기인지. 그래서 이 두 어머니가 비슷한 시기에 똑같이 아들을 낳았는데, 오이? 한 아이가 죽어버렸어요. 근데 밤에 아이가 죽은 아기의 엄마가 이 아이를 바꿔치기 한 거예요. 엄마가 일어나 보니까 밤에 죽은 것 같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우리 애가 아니야. 그래가지고 왜 바꿨냐 했더니 안 바꿨다. 왜 바꿨냐? 안 바꿨다. 그게 네 애기다. 아니다. 그게 내 이야기다. 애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왕이 갔는데 여러분 봐봐요. 엄마가 애 하나 놓고요, 이 애기가 우리 애입니다, 이 애기가 우리 애입니다 하면 어떻게 알아? 그래가지고 지금 같으면 유전자 검사하면 다 나오지만 이때 당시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솔로몬 왕이 어떡하지? 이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말도 맞는 것 같고. 근데 우리 친구들 다 아는 것처럼 칼로 아기를 반으로 잘라래. 너무 잔인한 이야기죠. 그런데 왜 그렇게 했을까? 어떻게 칼로 아기를 반 자르는 걸로 진짜 엄마를 찾을 수 있었을까? 솔로몬 왕은 저 여인들의 말보다 더 확실한 모성애에 대한 생각을 했던 거죠. 진짜 이 아기의 엄마는 아기가 죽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거다. 왜? 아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부모님은 자녀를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대본에 안 됩니다 하는 거죠. 죽이지 마세요. 죽이지 마세요 하는 여자가 진짜 엄마겠어요? 죽여요 하는 여자가 진짜 엄마겠어요? 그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아무런 증거도 없고 둘 다 맞는 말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시니까 억울한 사람이 없이 이 아기는 진짜 엄마의 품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 왕에게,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셨구나. 그런데 이 지혜는요, 뚱땅 생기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니까 솔로몬 왕이 오잉? 뭘 이렇게 쓱쓱 적고 있죠. 옛날에는 성경책이요, 우리처럼 지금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이 두루마리 이렇게 있었어요. 솔로몬 왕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적으면서 아하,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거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런 거구나. 여러분, 지혜는요 이거예요. 눈 뜨고 나 혼자 아 이게 뭘까, 아 저게 뭘까 하는 게 지혜가 아니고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세요 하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여기 보면 누나가 있고 아기가 있는데, 자 봅시다. 지금 누가 심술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딱 봐도 <laughs> 동생이 지금 예, 누나 거 다 내 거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죠.
근데 누나가 어떡하지? 얘를 쥐어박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하지? <laughs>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 어디 갔지 누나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말썽꾸러기 동생을 어떻게 할까요? 죽일까요? 살릴까요? <laughs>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교회에서 배운 내용들 떠오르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 아, 맞다. 그때 목사님이 설교할 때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지? 아, 그때 반별 모임할 때 선생님이 이웃 중에 제일 가까운 이웃은 동생이라 했는데 하나님의 뜻은 동생을 사랑하는 거구나. 동생이 저렇게 땡깡 부리는 이유를 나는 잘 모르겠지만 아직 어리니까 이해해줘야겠다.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목사님도요, 최근에 여러 가지 고민이 많았어요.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이런 얘기 해주시고, 부모님이랑 통화하면 윤덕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 해주시고, 그리고 목사님이 또 담임 목사님 설교도 듣잖아요. 목사님은 또 설교를 직접 쓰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것이구나, 그것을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예요. 예수님께서는요 말씀하셨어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이거 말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그런 거예요. 너 욕심대로, 너 걱정스러워서, 아니 욕심 부리면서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지 말고 지금 너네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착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구해야 되는 거죠. 솔로몬 왕이 왕으로서 억울한 사람 없게 재판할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는 학교 생활하고 있잖아요. 또 가족 구성원으로 살고 있잖아요. 학교 생활하면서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뜻이에요. 그때 우리가 무엇을 구할 수 있을까? 아, 나는 좀 소심해. 아, 그러면 하나님 나에게 친구랑 더 잘 소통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그럴 수 있겠죠. 엄마가 뭐 나한테 말할 때마다 괜히 기분이 안 좋아. 아, 나는 원하는 게 그게 아닌데. 그때 어떻게 우리 기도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어머니의 마음을 더 이해하고 따르게 해주세요. 그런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집중이 잘 안 된다. 특별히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자꾸 딴 생각이 나고 화면 밖에 다른 것이 막 보이고 뒤에 소리 나면 이렇게 돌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긴다. 자꾸. 그럴 수 있죠. 그럴 때 하나님, 저 예배 드릴 때 집중하게 해주세요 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기도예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는 그 모든 것이 솔로몬이 했던 기도와 마찬가지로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를 아주 빨리 들어주실 거예요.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정말 기쁘다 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욕심에 따라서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저 주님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하는데 이런 이런 마음 주세요. 용기도 주시고요, 사랑도 주시고요, 힘도 주시고요, 지혜도 주세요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금방 들어주실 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그래서 솔로몬이 다른 어떤 것보다 지혜를 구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저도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지혜, 힘 이런 거 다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한번 기도해 볼 건데요. 자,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목사님 따라서 한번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솔로몬 왕이 지혜를 구했던 것처럼 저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는 지혜를 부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하고 했던 기도를 이제 한번 스스로 해보는 겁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는 힘, 지혜 허락해 주세요. 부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기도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